이 검귀라는 캐릭이 되게 멋있는 거야. 내가 결투장에서 만나봤는데 막 콤보도 화려하고 막 기회도 잘 잡고 막 존나 사기 캐릭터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려고 사냥터에서도 되게 막 재밌고 즐겁게 캐릭터 한번 키워왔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거 오늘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. 진짜 되게 사냥하는데 즐거웠어. 멋있어서. 아, 너무 재밌다. 아, 즐겁다. 씨바. Elemental Bomber 나도 참 좋아하지. 이 Elemental Bomber 굉장히 도망다니면서 이 얍삽하고 그렇게 게임하는 녀석인데 그 녀석 상대로 제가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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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데미지! 하고 난 다음에 음, 오늘 첫 판이라 가지고 손이 아직 덜, 좀 덜 풀린 게 있는 것 같은데요. 괜찮습니다. 이 콤보 미스 같은 거는 흔하게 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 녀석도 콤보 미스 할걸? 봐봐. 봐봐, 콤보 약간 짜짜짜짜짜 한 다음에 갔어? 이 검귀라는 게 이런 식으로 열파참 잡기 한 다음에 살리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, 콤보가. 어, 멋있게 요런 느낌으로 발도도 쓰고, 어? 깔아두기 기술도 이용한 다음에 다가가서 멋진 콤보. 어, 멋진 콤보도 씁니다. 이런 식으로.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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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와우. 검귀. 퍽. 아, 그리고 제가 또 닉네임이 사면배인데요. 이 사면배가 뭐냐? 이 공중 연속배기 기술을 이용하는, 어? 아, 예, 그런 느낌의 어, 닉네임을 만들었는데요. 공중 연속배기를 세 번 연속으로 쓰는 걸 이제 사면배라고 합니다. 그 사면배 제가 콤보하면서 한번 보여드려보도록. 차차차! 사면배 하나 둘 셋 하나 둘. 아, 이게 아닌데. <laughs> 가드로 막아버리기. 아, 아 뭐야, 잘못 눌렀어. 아, 바본가? 아니, 게임하기 좀 힘드네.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? 어? 이거 빨리 역전 좀 해야 되는데. 아, 너무 아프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그렇지, 이거지. 이게 사면배거든요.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뭐야, 장난하나. 버프 걸고 좀 천천히 게임해야 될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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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서 이면 뒤집기를 쓸 수 있지 않았을까? 아, 아쉽다. 놔줘, 놔줘, 제발. 형님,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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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봐줬고요. 형님 봐줬습니다. 깔아두기 기술. 요런 느낌으로. 어, 제발. 발도까지 씁니다. 저는 어퍼 슬래시로 카운터 히트까지 노릴 수 있거든. 이 자식이 지열 한 번만 걸리면 요런 느낌으로. 아, 그렇지, 그렇지. 나 출혈사 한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열심히 캐릭터를 키워서 왔는데 이거 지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. 오늘 진짜 반드시 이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, 좋은 모습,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미지, 데미지, 그렇지. 이거 살리고 요런 느낌으로다가 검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판정이 되게 좋고 일곱, 여덟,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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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바닥 공격까지 데미지 한번 더 하고 버프 살짝 외워준 다음에, 아! 야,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? 실수를 하셨군요. 그럼 내가 실수를 잡을 수밖에 없는 <laughs> 저의 다급한 키보드 소리가 들리셨나요? 응. 나 이거 죽진 않겠지. 저 녀석 도광이라서 데미지 너무 강력한데, 도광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콤보 데미지 센 녀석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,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, 잘했어, 잘했어. 이 정도면 잘 버텼다. 죽는 거 아니겠... 발동! 아! 아니, 너무 힘들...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데미지, 데미지. 아, 미치겠네 진짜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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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그렇지, 이거지. 응. 저 녀석 나한테 금강새를 꼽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살리고. 아니, 이걸 못 살려? 하나, 둘, 셋, 넷. 제가 또 바닥 콤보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, 여러분들. 바닥 콤보 신나게 때려주고. 안 되지, 안 되지. 그런 거 안 통하지. 요런 느낌으로 다 데미지, 데미지, 데미지. 와, 검귀, 검커, 어, 검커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아무도 안 쓰는데, 아무도 안 써. 나 이렇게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어. 근데 저는 쓰는데요. 검귀가, 아, 미친. <laughs> 검귀가 허세 콤보 굉장히 멋있습니다. 허세 콤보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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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. 아, 미친, 이게 아닌데. <laughs> 허세 콤보, 검귀의 허세 콤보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존나 멋있는 콤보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검귀 콤보를 연습하는데요. 제대로 된 콤보를 배우기도 전에 허세 콤보부터 먼저 배웠어, 내가. 아니, 배웠다기보다는 연구했어, 연구. 내 말은. 아, 슈퍼함 없나요? 음, 없네. 아, 아니, 가드 했잖아요. 이 가드 쿨 타임 돌아간 거 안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? 가드 했는데 억울하네. 살려. 그렇지. 아, 이게, 이게 들어놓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폭지르기. 야! 발동! 이것저것 다 씁니다. 저 미친놈이기 때문에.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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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이게, 이게 안, 이게 안 맞아? 하나, 둘, 셋, 넷. 허세 콤보, 허세 콤보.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착착, 착착, 착착. <laughs> 망한 것 같다. 착착, 착착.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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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뭐 나쁘지 않았어, 이 정도면. 오, 오, 조심하라고 친구. 오, 조심하라고 친구. 슈슈슈. 아니, 망했다. <laughs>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아, 몰라. 제대로 된 허세 콤보 쓸 때까지 나 게임 안 끈다. 오늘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이거 허세 콤보 제대로 된 거 보여드리고 끕니다. 이 하나 둘 셋 넷 데미지. 아, 미친, 막았는데. 아, 하지만 콤보는 안 통하는. 아, 미친. 아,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 착착착착 착. 아니, 제발 깔아두기. 어, 뭐야, 반대로 들어오네. <laughs> 어우, 멋진 콤보력이구만. 하지만 퀵 스탠딩이 있다는 사실. 아, 안돼, 제발. 안돼, 제발. 어, 근데 여러분들, 제가 주도권을 잡고 있다고 생각했는데요. 이 체력 상황을 보십시오. 이게 주도권을 잡고 있는 남자의 체력입니까? 여러분들, 이게 체력이 왜 이렇게 없냐? <laughs> 어, 좋아, 좋았어. 좋아, 좋아. 안돼. 퀵 스탠딩. 아, 너무 어려운걸? 아, 이걸 생으로 맞는. 제발, 제발 허세 콤보 제대로 된 거 한 번만 쓰게 해줘. 제발 콤보 한 번만 쓰게 해줘. 콤보 한 번만. 아, 제발 콤보 한 번만 쓰게 해달라고. 아, 콤보 씨발놈아. <laughs> 살려, 살려. 그렇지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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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뺨. 아, <laughs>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. <laughs> 아, 이거 아니긴 한데 나쁘진 않았어. 음, 충분했다. 이 정도면은 살릴 수 있지 않을까? 그렇지. 하나 둘 셋 넷. 하하 하하하하하. 차차차차 도망가. 그렇지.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. 안 돼요. 아이, 하지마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섭다고. 착착. 어, 이게 안 맞아. 어, 이 저것도 안 맞았다. 이것도 안 맞네. 근데. 아니, 아깝다. <laughs> 잘하시네요는 무슨 잘하시네요예요. 네가 이겼잖아요. 아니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. 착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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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착 착착 따다다다다다다다 착착착착착착착 조조조조조조조 빠바바바바바바바 이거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쓸 때까지 진짜 오늘 녹화 안 끕니다. 사실 연습 모드에서도 쓰기 힘들었던 어, 그런 콤보인데 실전에서 과연 쓸 수 있을까? 어, 한번 일단 일단은 일단은 노력이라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유탄 아니 데미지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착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거? 착착착착. 아니, 유탄을 그런 식으로 던지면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아, 이거 퀵 스탠딩 있지 않을까? 착착착. 저의 다급한 다급한 키보드 소리가 들리시나요? 키보드 소리! 키보드 소리! 아, 미친 개두드려 맞네. 아, 제발. 아, 평타 짤짤짤짤짤. 아, 왜 자꾸 얼어 미친. 아유, 아우. 그렇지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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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야, 나쁘지 않았어. 어, 이거 뭐, 뭐, 왜 버프써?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하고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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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. 아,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다. 이 정도면. 하나, 둘. 도망가, 도망가. 어떻게 도망가지? 어떻게 도망가지? 어떻게, 어떻게 도망가? 어떻게 이렇게 도망간다. 하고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상황 나쁘지 않아요. 유탄만 좀 게임 좀 천천히 haste 먹고 버프, 버프 없네. 아, 나. 어우, 어우! 그렇지. 요런 느낌으로 퀵 스탠드 계속 빼면서. 그렇지, 그렇지. 하나. 착착, 착착. 아, 얘 망했다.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착착착! <laughs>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킹만 해, 킹만 하다고. 어우. 안 돼, 제발. 이기고 싶어, 이기고 싶어. 아, <laughs> 잘했는데. 진짜 잘했는데. 이거 살 수 있지 않을까? 이 사람 콤보 계속 실수하던데. 제발. 아, 콤보 안정적으로. 아, 콤보 안정적으로 하는 거 봐. 이 미친 진짜. 다른 캐릭터로 기껏 실버까지 올라놨더만 브론즈로 떨어지게 <laughs> 생겼네. 아. 어, 이거 좋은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지. 요런 느낌으로 검귀를 운용하는 게 아주 좋거든요. 하나, 둘, 셋. 도망간 다음에 다시 또 붙습니다. 저는 미친 검귀이기 때문에. 검코다 이 자식아. 데미지. 하, 차차, 차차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안 된다. 그렇지. 이제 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착착착착. 착. 도망가. 깔아두기 기술. 아니, 깔아두기 기술. 발도도 쓰거든요. 저는 너만 발도 있는 줄 아는데. 어? 웡웡웡웡 하고 학착착 도망갑니다. 도망가, 도망가. 맹룡당공참 쓸 것 같은. 맹룡당공참, 맹룡당공참, 맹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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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룡당공참 쓸 것 같은데. 맹룡당공참. <laughs> 야호! 어우! 잘했어, 잘했어. 잘하고 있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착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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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착착착. 아니, 아니, 안돼. 제발, 제발. 어, 잘했어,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초, 차, 착착착. 그럼, 오, 얘 너무 잘했는데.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 아. 아까 전에 만났던 스핏파이어는 아니지만 또다시 스핏파이어를 만났기 때문에 복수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핏파이어 녀석, 내가 아까는 유탄에 신경 쓰지 못했는데요. 지금은 유탄에 좀 신경을 쓰면서 게임 할 수 있으니까 예, 충분히. 아, 아 끌기가 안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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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착! 검귀, 검귀 굉장히 기동성이 빠른 녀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두기 기술 쓰고 조금씩 조금씩 접근하면은요, 이 검귀를 따라올 사람이 없거든요. 착착착! 요런 느낌으로 딱 저는 계속 따라갑니다. 미친놈이기 때문에. 야호! 발도까지 쓰고 계속 따라가, 계속 계속 초초초 초초초초 초 아 아 아 초초초. 아, 이걸 맞아? 야, 그걸 맞으면 안 되지. 착착착착! 데미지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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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! 한 다음에 다시 붙어서 깔아두기 기술 쓰고 착착착 따라간 다음에 순간이동 한 다음에 착착착착 한 다음에, 그렇지. 하나 둘 셋 착착착착. 어, 잠깐만, 폭발할 것 같아. 뒤에 랜드럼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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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착착 착착 찌르기. <laughs> 깔아두기 기술. 그렇지. 아, 이거는 쓰면 안 되지. 아, 아, 다급한 키보드 소리. 착착착 착착 발동 발동. 그렇지. 이거 살려. 웅웅웅웅. <laughs> 이거지. 존나 세게 배기. <laughs> 아, 안돼, 잠깐만. 난 이걸로 끝날 줄 알았어. 으이. 아이고, 아이, 살려주세요. 안돼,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요. 이 센 콤보 한 대 맞으면 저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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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프겠는데? 뿅뿅뿅뿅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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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아, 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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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즐겁다. 너무 재밌네, 게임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검귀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. 재밌었다, 그쵸? 어.